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요런 거대한 칼을 준비했는데 요걸로 한번 택배를 개, 개봉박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보이게 몰래 여기 이런, 이런 칼입니다. 오! 개 잘 듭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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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치지 않았습니다. 오! 말도 안 돼. 오, 씨. 칼이, 이거는 칼을 칼갈이, 칼갈이 한번 했나봐요. 칼이 너무 잘 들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은, 좋은 밤이 돼야 될 날에 이런 재미없는 걸 켜가지고 이상한 걸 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좋은 모습으로, 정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쇼미 끝나고 쉬는 기념으로 잠깐 택배 깔라고 했는데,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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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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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어버렸어. 이거 어떻게 열지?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눈 건강이 안 좋으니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열려라, 참깨. 택배를 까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 여러분들 한국인의 정서에 절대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답하시다 하시다면 여러분들은 이걸 잠깐 종료하시고 마음의 안정을, 안정을 찾으셔서 칼을 다룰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 보이게 멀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박스가 너무 빡세요. 오, 박스가 빡세다? 이건 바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박스를 빨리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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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다. 끝났다. 여러분들 이 재미없는 거를 보고 계셔서 항상 그 죄송합니다. 그 여러분들께 그 해가 끼치지 않도록 빨리.